안녕하세요. TNKfree 김기영입니다. 전기 이륜차 보급 확대를 위해서 BSS, Battery Swapping Station, 배터리 교환 station을 제조사 또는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BSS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전기 스쿠터는 배터리 팩이 두 개가 탈부착되는 방식으로 많이 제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도 보다시피 배터리 팩이 두 개가 되어서 주행거리를 다소 연장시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스쿠터는 주행거리가 100km까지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배터리 팩 하나가 무게가 무려 20kg에 달해서 실용성이 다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팩 용량은 적당히 타협하고 빠르게 충전한 걸 교환할 수 있는 BSS를 운영하는 개발업체 또는 운영 중심으로 이 전기 이륜차 시장이 재편되고 있습니다. 전기 이륜차를 한 번이라도 타본 사람이라면 짧은 주행거리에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 고작해야 50km 남짓입니다. 또한 주행하고 나서 충전하는데 시간도 제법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렇다고 배터리 팩을 무작정 크거나 용량을 늘릴 수도 없어요. 전기 이륜차에 배터리 팩 탑재할 수 있는 공간의 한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BSS가 운영되고 있는 거하고 또는 앞으로 운영될 BSS에 관해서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BSS를 가장 먼저 성공시킨 것은 대만의 고고로입니다. 이미 고고로는 국내에 진출해 있고 이 대만의 고고로가 BSS 설치해서 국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국내 업체로는 MBI가 공중전화 부스를 운영하는 KT링커스하고 함께 공중전화 부스를 대체해서 BSS를 운영하고 있고 지금 설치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이륜차 판매 국내 1위인 DNA 모터스가 배터리 팩이 두 개가 탑재된 전기 스쿠터를 탈부착 가능한 방식으로 내놓고 곧 BSS 시범 운영을 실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다른 업체로는 오토스원이라는 업체가 있는데요. 배터리 팩을 좀 더 작고 가볍게 만들었어요. 이 업체의 BSS 특징, 배터리 팩의 특징은 전기 이륜차뿐만이 아니라 초소형 전기차까지도 이 배터리 팩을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국내 스타트 업체에서도 올 하반기부터 이 시장에 합류하게 될 예정입니다.
수입업체를 볼 것 같으면 전기 스쿠터의 대기업이죠. NIU는 배터리 팩이 두 개가 장착되는 전기 스쿠터를 출시했고 BSS는 이미 개발해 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또한 블루샤크 코리아도 전기 스쿠터를 곧 출시하고 이에 따라서 곳곳에 BSS를 설치할 예정이 있습니다. 이 BSS가 설치되어 있고 운영될 BSS인데 특징들을 볼 것 같으면 화면을 중심으로 해서 각 하나의 모듈 그리고 다른 모듈이 부착될 수 있는, 탈부착이 가능한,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배터리 팩의 수요가 많은 곳에서는 이 모듈을 하나씩 더 부착해서 배터리 팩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BSS는 좀 전에도 언급했듯이 공중전화 부스 또는 마트 또는 편의점 이런 등에서 운영될 예정에 있습니다. 국내 전기 이륜차 산업은 이 BSS 인프라 구축으로 인해서 성패가 좌우될 예정이고 또한 BSS 인프라 구축 업체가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BSS가 항상 밝은 미래를 다 보여주는 건 아니에요. 월 정액제 요금제로 운영될 거기 때문에 전기 이륜차를 구매한 개인이라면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배터리가 문제 발생 시, 예를 들어서 전기 이륜차를 구매한 개인이 BSS를 이용해서 배터리를 swapping, 교환해서 그때 배터리가 문제가 발생 시 얼마만큼의 책임을 져야 되는지, 또한 보상은 어떻게 받을 수 있고 AS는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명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BSS가 공중전화 부스, 마트 이런 데 설치되다 보니까 전기세도 나가게 되고 또한 장소를 차지해서 운영비용이 나가게 됩니다. 또한 고장이 날 시 AS를 해야 되는 그런 AS 방식에 따라서 운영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 BSS 운영비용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문제점 하나는 이미 3월 달에 혼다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혼다를 제외하고 전 세계 3개의 업체가 KTM, 피아지오, 야마하 이렇게 대형의 이륜차 업체가 모여서 배터리 교환 방식을 쓰는 배터리의 표준화를 위한 컨소시엄을 구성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륜차, 전기 이륜차에서 교환할 수 있는 배터리 팩에 대한 표준화가 나오게 될 건데요. 현재 국내에서는 배터리 스테이션, BSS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 크기, 무게, 용량 이런 것들에 대한 표준화가 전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BSS에게 호환되지도 않기 때문에 만약 이런 컨소시엄에 구성이 된 업체에서 표준화가 되고 나면 전 세계의 표준하고 전혀 다른 국내 모델이 되다 보니까 표준화에서 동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한 손해를 볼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표준화 컨소시엄에 참여해야 될 것 같고, 또한 정부에서도 국내 BSS에 들어가는 배터리나 BSS의 표준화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BSS에 관해서 잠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